자, 우선 요 8회 모의고사의 50점짜리 문제는 이때까지 유형하고는 좀 여러분 다르죠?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옛날 유형이에요. 그렇죠? 근데 이런 생각을 여러분 해봤어요. 그러니까 원래 여러분 지금 하는 모의고사는 되게 연습을 해야 되는 시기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당연히 지금 출제 유형하고는 좀 다르지만 특히 요 벌칙 파트 같은 이 파트는 이렇게 크게 낸다 하더라도 채점 기준을 만들기가 어렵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딱딱딱 떨어지는 파트이기 때문에 만약에 그러면은 이런 파트에서 이렇게 어떤 채점 그 기준표를 만들기 쉬운 파트에서 문제를 낸다면 기존에 지금 최근에 되어 있는 그 문제 유형하고 달리 예전 방식으로도 충분히 낼 수 있겠다라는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당연히 그 내년의 시험에 방향이 어떻게 나올지는 진짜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하지만 제가 뭐 첫 시간에 이런 방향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한 거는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판단했을 때 그렇게 된다라는 것뿐이고, 뭐 이런 파트처럼 채점 기준표를 만들기 쉬운 파트라면은 뭐 그거는 솔직히 여러분에게 답안지를 공개한다 하더라도 뭐 꺼리낄 게 없으니까 이렇게 크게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본 겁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거를 전부 다 대비를 하셔야 돼요, 당연히. 예, 그래서 이렇게 한번 크게 냈고요. 이렇게 크게 냈을 때 어떤 개별적으로 어떤 점수가 있지 않고 이렇게 크게 냈을 때 여러분이 조심하셔야 될 건 뭐냐면요. 여러분 스스로 양 조절을 하셔야 돼요. 예전에 그러니까 예전 방식으로 여러분 문제가 나왔을 때 그때 공부하시던 분들은 뭐를 되게 열심히 좀 준비를 했냐면 어떤 파트가 이렇게 크게 나왔을 때 얼마의 양을 적을 것인가, 그리고 거기에 어떤 퍼센트는 어느 정도를 이렇게 해야 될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 한 짧게는 5분, 그리고 길게는 한 10분을 투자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거를 잘못 만약에 짜게 되면 별로 중요하지 않은 파트는 많이 적게 되고, 그리고 중요한 파트는 적게 적게 되고, 이런 어떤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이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전반적인 출제 경향은 아닙니다만 요런 거를 가끔씩은 연습은 해보셔야 된다. 자, 이런 걸 이제 연습하셨을 때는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우선 여러분들이 배점을 스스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뭘 적어야 될 것인가를 먼저 체크한 다음에 배점을 생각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거의 양을 얼마를 적을 것인가를 미리 대강 감을 잡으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어떤 훈련이 좀 많이 필요하냐면, 내가 생각했던 파트를 적을 때 이게 내 머릿속에 있는 걸 적으면은 이게 답안지 몇 페이지가 나오지? 뭐 이런 거가 어느 정도까지는 맞아 떨어져야 돼요. 근데 그런 거를 어떻게 뭐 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신다면 그거는 많은 쓰기 연습밖에 없어요. 그래서 좀 약간 우스갯소리로 예전에 그런 연습을 되게 많이 했었던 그런 출제 유형의 시험을 본 어떤 그런 분들은, 그러니까 옛날 여러분들의 선배들이죠. 예, 그런 분들은 만약에 어떤 파트를 나는 두 페이지에 딱 적어야 되겠다. 그럼 정확하게 두 페이지에 딱 적었어요. <laughs> 그런 사람이 되게 여러분들은 원리 있는 게 아니고 예전에 <laughs> 여러분 최권수 관세사가 그랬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지난번 제가 말씀드렸죠. 첫 시간에 최권수 관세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제 강의 시절 때 제가 2차 강의를 옛날에 했었을 때 말 그대로 채점을 하면서부터 아, 이 친구는 무조건 수석이겠구나. <laughs> 이런 식으로 말 그대로 이렇게 공부했었을 당시에서도 느낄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예, 그래서 근데 그 최권수 관세가 쓰는 걸 딱 보면 어느 파트를 얼마나 적어야 될까를 정확하게 적었던 사람이에요. 예, 그래서 그런 것을 여러분도 연습할 줄 알아야 돼요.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50점짜리 문제 요런 게 딱 그런 거에 연습하기 위한 좋은 파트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단답형적인 개념이 추세이긴 하지만 이런 것도 이런 파트에선 연습을 해봐야 되겠구나라는 개념을 좀 잡으세요. 그리고 그런 의도로 제가 이 문제를 출제를 한 거고요.